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에야디야 어부 아저씨 베드로는 순종했어요. 야호 야호 신난다. 한 배 가득 잡힌 고기. 예수님 말씀 순종하면 하늘나라 축복 가득. 깊은 데로 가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에야디야 아저씨 아저씨 베드로는 순종했어요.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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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한 배 가득 잡힌 고기. 예수님 말씀 순종하면 하늘나라 축복 가득. 너는 어서 가서 복음을 전하라. 때를 얻든 얻지 못하든 주님 말씀 순종할래요. 여기저기 다니며 예수 향기 휘날리니 내 마음속에 즐거움이 하늘 끝을 맴돌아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학생부 시험 본 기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성적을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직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 학생부가 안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 학생부 전부 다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심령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심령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은 주님께서 찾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어, 주님께서 어떤 사람을 찾으시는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어, 믿음의 조상으로 원래 이름은 아브람입니다. 그런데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고쳐주신 사람입니다. 이 아브라함에게는 조카가 하나 있습니다. 그 조카의 이름은 룻입니다. 룻은 원래 아브라함과 함께했지만 어, 자신들의 소유들, 소유와 그 소유에 있는 이제 종들의 싸움 때문에 어, 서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룻은 어, 둘 중 하나를 놓고 선택해야 했는데 바로 한 그가 어, 룻이 선택한 곳이 소돔과 고모라라, 고모라라는 곳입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는 당시 정말 어, 죄악이 가득한 도시라고 말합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는, 고, 고모라는 어, 죄악이 너무 가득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심히 무겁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죄악, 소돔의 죄악이 크니 가서 확인해 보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말씀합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창세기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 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아멘. 어, 아브라함의 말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죄악 때문에 의인 오십 명도, 의인들도 함께 죽이려고 하십니까? 그 중에 오십 명, 의인 오십 명만 있다면 멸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라는 대답입니다. 그 말을 들은, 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래, 오십 명만 있으면 내가 멸하러, 멸하지 않게, 않을게 이렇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 아브라함과, 어, 하나님의 일, 어, 같은, 어, 대사가 반복됩니다. 그렇지만, 어, 조금 다른 부분이 있죠. 처음에는, 어, 이십팔 절, 이십팔 절에는 하나님 오십 명이 부족하다면 사십오 명이 있다면요? 하나님의 대답은 사십오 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을게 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의인의 수를, 어, 내려갑니다. 요약하자면 이십구 절 말씀은 하나님 사십 명은요? 하나님 말씀 사십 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을게. 삼십 절 말씀은 그럼 삼십 명은요? 또 똑같이 삼십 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을게. 삼십일 절 말씀은 그럼 진짜 이십 명은요? 이십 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을게 입니다. 자, 어디까지 내려왔을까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삼십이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창세기 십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럼 마지막으로 열 명만 있어도 멸하지 말아주세요. 하나님은 당연히 그래, 딱 열 명만 있어도 내가 멸하지 않을게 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는 하나님께서는 떠나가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이 자신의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께 구하는 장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 멸망했습니다. 물론 롯은 하나님께서 구하, 어, 미리 천사를 보내셔서 구하셨지만 그 이외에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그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모두 도시와 함께 죽고 멸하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찾아야 하는 의인이 오십 명이었지만 결국 열 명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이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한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도 어, 다를 바가 없습니다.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어, 내가 찾는 의인 백 명이 만약에 제천에 없다면 어, 나 제천 멸망시킬 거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우리가 그 백 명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앞에서 바로 선 그 의인이 되시길 어, 바랍니다. 요즘 어, 코로나가 어, 처음 발병했을 때 위, 어, 어떤 사람은 이런 소리도 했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이런 소리도 했습니다. 한국 교회가 어, 부정하여서 회개하지 아니하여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 거다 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뭐 이게 맞는지 틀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만 아시겠죠. 하지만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어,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의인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의인의, 의인 단 열 명이 안 돼서 모자, 어, 멸망한 소돔과 고모라가 되지 말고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의인이 되어서 함께 멸하지 않고 하나님 보는 그날, 하나님 천국 가는 그날까지 어, 정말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우리 전도에도 늘 힘써야 되겠죠. 우리 자신들도 먼저, 우리 자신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겠지만 그 이후에는 우리 주변의 친구들, 어, 또 가족들 챙겨서 함께 전도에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씀했던 것처럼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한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어려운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의인 한 명 한 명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삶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늘 무너집니다. 쓰러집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손 붙들고 주님의 손 붙잡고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의인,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예배자, 그 한 사람이 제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정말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능력 베푸사 우리가 그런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 인생에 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가 우리 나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며 어, 우리 주변의 친구들, 가족들 모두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용기와 힘, 능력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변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 모두 함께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변을 돌아보며 늘 나아갈 수, 어, 전도하며 힘쓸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시 광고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가 어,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럴 때 꼭 함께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부는 열한 시에 이 층 본당에서 어른들과 함께 이 부 예배 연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나오셔서 함께 얼굴 보고 예배드리고 얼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추가로 광고 드릴 것이 어, 아까 어, 설교 시간에 말씀했죠. 우리만 살 수는 없죠. 함께 살아야 합니다. 십일월 팔일은 어, 행복축제입니다. 십일월 팔일 행복축제인 것도 축제지만 어, 우리가 늘 전도에 힘써야 합니다. 어, 나만 살 수는 없습니다. 어, 우리 소중한 주변의 가족들, 친구들 전도하셔서 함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십일월 팔일 두 번째 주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를 위해서 늘 기도하시고 또 한번 어, 말씀하셔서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나 말을 하셔서 어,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모두 예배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